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NE능률 국어 오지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달달 읽고 곰곰이 생각하는 달콤한 국어 문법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6강인데요. 자, 여러분들 6강부터 10강까지는 우리가 품사라는 정말 중요한 문법 개념을 배울 거예요. 이 개념은 사실 정말 과장이 아니고 고등학교 3학년까지 계속 쓰이는 국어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착실하게 스타트를 끊어보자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그 중에서 체언, 즉 우리 말에서 몸이 되는 말들을 좀 배워볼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출발! 네, 여러분들 그럼 우리가 오늘 개념을 짚어보기 전에 필사하고 시작할 건데요. 자, 작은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 꾸준히 노력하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 네, 여러분들의 노력도 응원합니다. 자, 여기서 물방울이랑 바위 이런 식으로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 그걸 우리가 이름 명자를 써서요, 명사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더 구체적으로 배우겠지만 아, 이건 이름을 나타내는 말, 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필사해 주시고 한 문장 더 볼게요. 나는 끈기라는 보물 하나를 얻었다. 끈기는 성과를 만드는 기적의 도구다. 자, 여기서 나는요, 사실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그쵸? 예를 들어, 자, 선생님 3인칭으로 할게요. 한 번만 조금 양해해 주세요. 자, 지연이는 끈기라는 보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사실 지연이라는 어떤 이름을 대신하는 말인 거죠. 그럼 이름을 대신했네? 그래서 우리가 대명사라고 합니다. 이런 애들은 우리가 좀 이따가 대명사 한번 짚어볼게요. 자, 그 다음 이거 하나, 둘, 셋 얘기할 때 숫자와 관련된 거죠. 그럼 우린 이거를 수사라고 부를 거예요. 네, 어쨌든 이거 한번 필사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개념 들어가 봅시다. 자, 오늘 배우게 되는 건요, 체언이라는 커다란 울타리 안에 있는 것들이에요. 체언은요, 말 그대로 몸체라서요, 문장에서 몸이 되는 말들이 뭐뭐가 있지? 를 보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몸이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주어, 목적어, 보어 등으로 쓰이게 됩니다. 이런 말들은 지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주어는 어떤 행위나 어떤 상태 주체가 되는 말, 그리고 목적어는 말 그대로 목적, 대상이 되는 말, 보어는 보충해주는 말, 이런 식으로 역할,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 은, 는, 을, 를 같은 이제 조사와 붙어서 짝꿍으로 함께 쓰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장의 몸체가 돼서 중심을 이루는 말, 명사, 대명사, 수사 이렇게 삼총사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삼총사가 누군지 한번 볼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문장 속에서 얘네는 형태가 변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이걸 우리는 불변어라고 얘기해요. 어렵지 않아요? 변할 수가 없어. 불. 안 돼. 변할 수가 없어 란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 아까 뭐 물방울, 바위 이런 것들 우리가 바꿔서 쓸 수는 없잖아요. 정해져 있는 이름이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형태가 변할 수가 없는 말. 그래서 명사, 대명사, 수사 더 자세히 쪼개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는 명사입니다. 자, 명사는요, 사람이나 사물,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 자, 그래서 이 이름에는요, 고유명사가 있고요. 보통명사가 있어요. 고유명사는요, 방금 선생님이 3인칭으로 지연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선생님한테만 쓸 수 있어요. 왜냐면 선생님은 고유하게 하나니까요. 그쵸? 자, 그래서 특정한 대상이나 사람을 가리킬 때 우리가 고유명사라고 써요. 예를 들어 한국. 전 세계 봐봐. 한국 딱 하나야. 그쵸? 그러니까 한국에만 쓸 수 있어요. 강원도, 섬진강, 그리고요. 학교도 그냥 쓰면 명사지만 세화고등학교 같은 어떤 특정한 학교를 얘기하면 고유명사에 들어갑니다. 그쵸? 자, 그럼 보통 명사는요. 보통 그냥 두루두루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같은 종류의 모든 사물에 두루 쓰이는 명사. 그래서 지현이 대신에 사람, 모든 사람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부를 때 쓰는 말. 나라, 한국 대신에 나라는 모든 나라를 다 나라라고 할 수 있죠. 자, 도시, 강, 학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보통 명사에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장소의 이름 아니면 사물의 이름 아니면 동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 그래서 이름을 나타내는 말은 모두 다 명사라고 합니다. 그럼 사람이나 사물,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 명사라고 써줄게요. 이름 명자 쓰는 겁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는 대명사. 이거 잠깐 얘기했는데 나 대신할 거야. 뭘? 명사를. 그래서 이 이름을 대신해서 나타내는 말. 그걸 우리는 대명사라고 해요. 자, 여기서는요. 인칭 대명사, 즉 사람과 관련된 대명사가 있고요. 지시대명사, 이건 대상이나 장소를 대신하는 말이 있어요. 자, 여기 볼까요? 우리는 산책을 나갔다. 예를 들어서 뭐 지현이와 민종이가 있었어. 그럼 지현이와 민종이를 합해서 우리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름을 대신하는 말. 자, 그곳은 걷기 좋았다. 예를 들어 산책을 공원으로 나갔다 쳐보자. 그럼 그 공원은 걷기 좋았다. 아, 공원 대신에 그곳이라고 쓰네요. 이런 식으로 대신해주는 말을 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가리킬 때는 나, 너, 우리, 이분, 그, 저, 누구 전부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또 지시대명사는요. 이거, 무엇 이런 것들은 대상 얘기하는 거. 거기, 어디, 장소 얘기하는 거. 이렇게 대신해서 쓸 수가 있죠. 자, 나, 우리, 이것, 그것, 여기, 저기 등을 합해서 우리는 명사가 아니라 명사를 대신해주는 말, 대명사라고 부릅니다. 자, 괜찮죠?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수사입니다. 수사는요, 숫자 얘기하는 거야. 숫자. 자, 사람이나 사물의 근데 수량도 되고요. 순서도 됩니다. 순서도 왜냐면 숫자와 관련된 거잖아. 첫째, 둘째, 셋째 얘기하는 거 다 수랑 관련된 거죠. 그러니까 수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모두먼 다섯이 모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이건 수량을 나타내는 말. 자, 첫째는 주제 정하기이다. 뭐, 그 다음에 둘째는 개요짜기이다. 이렇게 문장을 쓰는 순서를 얘기한다고 친다면 이건 순서를 나타내는 말이죠. 이렇게 수량과 순서를 우리가 모두 다 합해서 수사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첫째, 둘째 등과 같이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를 명사? 아니죠. 명사는 이름 얘기하는 거였고, 자, 이건 X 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딱 이렇게 삼총사만 하면 돼요. 명사, 대명사, 수사. 얘네들이 다 문장에서 몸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체언이라고 한다고요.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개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너무 중요한 개념을 배웠으니까 우리가 이걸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보기의 단어들을 명사와 대명사로 구분해서 한번 써보래. 명사가 뭐였어? 맞아, 이름과 관련된 거. 그럼 대명사는요? 이름을 대신하는 말. 자, 그럼 명사 한번 찾아볼까요? 나비. 자, 그 다음 또 운동화. 너는 아니다. 그쵸? 행복. 자, 이렇게 어떤 실제로 존재하는 것들을 이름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약간 추상적인 개념들 다 이름 붙일 수 있어요. 어쨌든 이름으로 얘기해 주는 건 전부 다 명사입니다. 그럼 이런 애들을 대신하는 것들 우리가 너, 예를 들어 너, 그 다음에 이거 뭐 운동화 대신에 얘기할 수가 있죠. 이거 너 신어볼래? 라고 얘기할 때 또 우리. 자, 이런 것들 다 여기에 들어가는 말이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대신해주는 말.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인칭대명사, 이런 애들은 지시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밑줄 친 대명사가 대신하는 말이잖아. 그러면 원래 대상이 누굴까? 문장에서 찾아보래요. 자, 나는 도훈이에게 받은 초콜릿을 냉장고에 넣으면서 동생에게 이거 여기에 넣어둘 거니까 먹으면 안 돼, 내 거야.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럼 이걸 여기다 넣었대. 아, 초콜릿을 냉장고에 넣었네요. 그쵸? 그럼 이거, 이 대명사는요? 아, 초콜릿 얘기하는 거네. 그쵸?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엄청 많이 싸우잖아. 그쵸? 또 여기는요? 냉장고.
그래서 원래 그거 국룰인 거 알죠? 학교 갔다 오면 먹었나 안 먹었나 냉장고부터 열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3번은요. 밑줄 친 수사. 이거 숫자와 관련된 건데 양 그리고 순서 둘 다 얘기하는 거였잖아. 자, 그럼 수량을 나타내는 거랑 그 다음에 순서를 나타내는 거랑 골라보면 될 것 같아요. 자, 3에 4를 더하면 7이 된다. 알죠? 3 더하기 4는 7이야. 오, 이거는 숫자, 수량과 관련된 거네요. 자, 우리 반 그푼이 첫째는 정직, 둘째는 노력이다. 이거는 순서와 관련된 거네요. 자, 밑에 시장에 가서 양배추 하나랑 오이 둘 사와 헷갈리면 안 돼. 자, 여기서 하나, 둘 이것도 수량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동그라미 친 것들은요, 다 여기 수량에 들어가면 되고요. 이 첫째와 둘째만 여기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는요, 이 보기에서 명사와 수사를 일단 찾아야 돼. 그 다음에 1에는 명사 넣을 거고 2에는 수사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볼까요? 그곳. 그곳 이건 뭐죠? 이건 이름을 얘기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죠? 뭔가 대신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대명사겠네. 태권도는 우리 하나, 둘, 으쌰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운동을 얘기하는 명사. 누구, 이거 어떤 사람 대신하는 거죠? 대명사. 둘, 아, 숫자와 관련 건데 수사. 아, 그러면 명사랑 수사는요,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는 태권도를 좋아한다. 선생님도 검은 띠예요. <laughs> 그 다음에 우산을 친구와 둘이 썼더니 어깨가 다 젖었다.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넘어가 볼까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문장에서 뭔가를 골라서 쓰는 표현인데요. 자, 1번 기역부터 리을을 구분해서 다음같이 나누어 쓰세요. 자, 명사 이름 얘기하는 거, 이름 대신하는 거, 숫자 관련된 거 골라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기역, 북극곰. 이거 뭐죠? 명사. 펠릭스 이름이네요. 명사. 그 중에서도 이제 펠릭스 같은 경우는 고유명사 들어갈 수 있겠네요. 자, 그다음 디귿은요. 100만. 아, 이거는 수사. 왜? 숫자 관련됐으니까. 그 다음 리을, 그, 이, 뭐 펠릭스, 아니면 뭐 다른 아이들 이런 것들을 대신하는 말이죠. 그럼 이건 대명사. 이렇게 찾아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명사에는 북극곰 그리고 펠릭스 찾아 써주면 될 것 같고요. 대명사에는 아까 뭐 있었어요? 여기 그 있었죠. 그 다음에 수사에는요. 뭐가 있었죠? 100만 있었습니다. 이렇게 골라 써주면 되겠어요. 자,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 미음, 우리가 가리키는 대상을 앞문장에서 찾아 쓰래. 자, 우리, 이거 대명사죠?
자, 가리키는 대상을 앞문장에서 찾아 한번 써볼까요? 자, 미음. 우리는 1조 그루의 나무를 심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앞문장에서 뭐라고 했어? 자, 지금부터는 어린이, 어른 할 것 없이 전 세계인이 함께해야 합니다. 자, 우리는 1조 그루의 나무를 다 같이 노력하면 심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전 세계인이라고 골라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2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복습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면 또 다른 내용 볼 거니까 이거 까먹고 있으면 안 돼요. 네, 여러분들 오늘도 집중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